혹시 여러분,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당뇨병 위험이 오십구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육십칠 세 김순자 할머니는 삼 년간 당뇨약을 먹어도 혈당 조절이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식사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삼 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도대체 김순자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수 있는 비밀일까요? 오늘은 놀라운 변화를 만든 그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오랫동안 김순자 할머니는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어서 병원에 자주 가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담당 의사 선생님이 흥미로운 질문을 하셨어요. 할머니, 언제 식사를 하시나요? 김순자 할머니는 아침은 아홉 시 반쯤, 점심은 오후 두 시쯤, 저녁은 여덟 시쯤 먹습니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의사 선생님은 식사 시간을 조금만 앞당겨 보라고 조언하셨습니다. 아침은 여덟 시 전에, 점심은 열두 시 반에, 저녁은 여섯 시 반에 드시라고 하셨죠. 김순자 할머니는 처음에는 식사 시간이 뭐 그리 중요하다고 하셨지만 삼 개월 후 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는 정말 깜짝 놀라셨습니다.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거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관련이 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우리 몸은 하루 중 특정 시간대에 혈당을 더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 여덟 시 전에 식사를 하는 사람은 아홉 시 이후에 식사하는 사람보다 당뇨병 위험이 오십구 퍼센트나 낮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발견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먹느냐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몸은 왜 이런 시간적 패턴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몸 안에는 생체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생체시계는 이십사 시간 주기로 돌아가면서 우리 몸의 여러 기능을 조절합니다. 호르몬 분비, 체온 조절, 혈압 변화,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신진대사까지 모두 이 생체시계의 영향을 받습니다. 칠십이 세 박철수 할아버지의 경우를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박철수 할아버지는 젊을 때부터 야식을 즐기셨습니다. 밤 열 시, 열한 시에 라면을 끓여 드시는 것이 일상이었죠. 그런데 육십오 세가 되면서 갑자기 살이 찌기 시작했고 혈압도 높아졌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혈당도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박철수 할아버지께 야식을 끊으라고 조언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평생 해온 습관을 어떻게 바꾸냐며 반발하셨지만 점차 저녁 식사 시간을 앞당기고 야식을 줄여나가셨습니다. 육 개월 후 체중이 오 킬로그램 줄었고 혈압과 혈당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 식사를 하는 것을 시간 제한 식사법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Time Restricted Eating이라고 하는데 최근 의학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질병관리청 국가건강정보포털에서도 당뇨병 환자의 식사 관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엇을 먹을 것인가 뿐만 아니라 언제 먹을 것인가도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식사 시간을 조절하면 이런 변화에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육십일 세 이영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영희 할머니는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좋은 음식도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왜인지 체중이 계속 늘었습니다. 특히 뱃살이 빠지지 않아서 고민이 많으셨죠. 그러던 중 텔레비전에서 식사 시간에 대한 프로그램을 보신 후 자신의 식사 패턴을 점검해 보셨습니다. 그동안 아침은 십 시경, 점심은 오후 두 시 반, 저녁은 밤 여덟 시 반에 드셨는데 이를 아침 일곱 시 반, 점심 열두 시, 저녁 여섯 시로 바꾸셨습니다. 놀랍게도 두 달 만에 체중이 삼 킬로그램 줄었고 더 중요한 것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영희 할머니는 식사 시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런 변화가 일어날 줄 몰랐다며 신기해하셨습니다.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이유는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인데 하루 중 시간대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아침에 인슐린 감수성이 가장 높고 저녁으로 갈수록 낮아집니다. 따라서 같은 양의 음식을 먹더라도 아침에 먹는 것이 저녁에 먹는 것보다 혈당 상승폭이 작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침은 왕처럼, 점심은 평민처럼, 저녁은 거지처럼이라는 말이 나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 몸의 소화 능력도 시간대에 따라 다릅니다. 아침과 점심에는 소화효소의 분비가 활발하지만 저녁 특히 밤 시간대에는 소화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는 우리 조상들이 낮에 활동하고 밤에 휴식을 취했던 생활 패턴과 관련이 있습니다. 육십사 세 조미숙 할머니는 평소 소화가 잘 안 되어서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에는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잠들기 어려우셨죠. 그런데 저녁 식사 시간을 밤 여덟 시에서 오후 여섯 시로 앞당기고 양도 줄이신 후에는 소화가 훨씬 편해지셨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충분한 시간이 있어서 음식이 소화될 수 있었고 그 결과 수면의 질도 개선되었습니다. 조미숙 할머니는 이제 밤에 뒤척이지 않고 깊게 잠들 수 있다며 만족해 하셨습니다. 수면과 식사 시간의 관계도 매우 중요합니다. 잠들기 직전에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은 소화를 위해 계속 활동해야 하므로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또한 밤 시간대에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 회복이 일어나는데 소화작용이 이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임상 내분비학과 신진대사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들의 식사 시간과 심혈관 질환 위험 사이에 명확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늦은 저녁 식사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고 이른 아침 식사는 위험을 낮춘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식사 시간을 바꾸는 것보다는 자신의 생활 패턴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 일어나고 언제 잠들고 언제 가장 활동적인지를 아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칠십 세 신동철 할아버지의 경우를 보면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밤 아홉 시에 주무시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습니다. 이런 분에게는 아침 칠 시, 점심 열두 시, 저녁 여섯 시의 식사 시간이 적합했습니다. 반면 오십팔 세 정혜란 할머니는 밤 열두 시에 주무시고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시는 패턴이어서 조금 늦은 시간대가 맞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활 리듬에 맞춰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불규칙한 식사 시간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신진대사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식사 시간을 조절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침 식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우리 몸은 밤사이 공복 상태였다가 아침 식사를 통해 하루 활동을 위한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 여덟 시 전에 식사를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육십삼 세 한정숙 할머니는 평소 아침을 거르는 일이 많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아침에 식욕이 없어져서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거르면 점심때 과식하게 되고 이는 혈당 급상승으로 이어집니다. 한정숙 할머니께는 처음에는 가벼운 아침 식사부터 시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토스트 한 조각과 우유 한 잔 또는 죽 한 그릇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양을 늘려가셨습니다. 이 주 후부터는 자연스럽게 아침 식욕이 돌아왔고 전체적인 식사 패턴도 규칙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침 식사의 적절한 시간은 기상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입니다. 너무 일찍 먹으면 소화기관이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았고 너무 늦으면 점심과의 간격이 짧아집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에게는 오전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구성에서 중요한 것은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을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육십육 세 김철민 할아버지는 아침에 달걀 두 개와 현미밥 반 공기 그리고 된장국을 드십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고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다음으로 점심 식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점심은 하루 중 가장 활동적인 시간대에 하는 식사로 양적으로도 가장 충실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점심시간은 낮 십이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입니다. 육십구 세 오순영 할머니는 평소 점심을 오후 두 시 반에 드셨는데 이때는 이미 혈당이 떨어져 있어서 과식하기 쉬웠습니다. 점심시간을 열두 시 반으로 앞당긴 후에는 적당한 양으로도 충분히 포만감을 느끼실 수 있었습니다. 점심 식사는 하루 총 칼로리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포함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십구 세 박영자 할머니는 점심에 현미밥 한 공기, 생선구이, 나물 반찬 세 가지, 국을 드십니다. 이런 구성으로 드신 후 오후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얻으실 수 있었고 오후 삼 시경에 오는 졸음도 줄어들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삼십 분 정도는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민 할아버지는 점심 식사 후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도는 것을 습관으로 만드셨는데 이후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저녁 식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녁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하는 식사입니다. 늦은 저녁 식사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적인 저녁 식사 시간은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사 세 서봉순 할머니는 평소 저녁을 밤 여덟 시 반에 드셨는데 열 시에 주무시는 분이어서 소화가 잘 안되고 잠들기 어려우셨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을 여섯 시 반으로 앞당긴 후 잠들기 전까지 충분한 시간이 있어서 음식이 소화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개운하다고 하셨습니다. 저녁 식사는 하루 중 가장 가벼워야 합니다. 총 칼로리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며 특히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밤 시간대에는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져 있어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저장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육십 세 장미란 할머니는 저녁에 현미밥 반 공기, 두부조림, 야채 위주의 반찬으로 식사를 구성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양이 부족한 것 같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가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간식 시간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오후 세 시경에 간식을 드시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점심과 저녁 사이의 긴 시간을 버티기 위해서는 적절한 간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간식 선택에 주의해야 합니다. 단 음식이나 가공식품보다는 견과류, 과일, 요구르트 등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일 세 임동수 할아버지는 오후 세 시에 호두 다섯 개와 사과 반 개를 드시는 것을 습관으로 만드셨습니다. 야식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야식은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지만 정말 필요한 경우라면 소화가 쉬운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유 한 잔, 바나나 한 개 또는 견과류 소량 정도가 적당합니다. 육십팔 세 최영수 할아버지는 평소 밤 열 시에 라면을 끓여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를 따뜻한 우유 한 잔으로 바꾸신 후 체중이 줄었을 뿐만 아니라 잠들기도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물 섭취 시간도 중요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은데 식사 직전이나 직후보다는 식사 사이사이에 마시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물 한 잔은 밤사이 탈수된 몸에 수분을 공급하고 장 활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육십이 세 김영미 할머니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드신 후 삼십 분 뒤에 아침 식사를 하셨습니다. 이런 습관을 들인 후 변비가 해결되었고 전체적인 컨디션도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카페인 섭취 시간도 고려해야 합니다. 커피나 녹차 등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는 오후 세 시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영향을 미치므로 늦은 시간에 마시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오십칠 세 안정희 할머니는 평소 저녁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 때문에 잠들기 어려우셨습니다. 커피 마시는 시간을 점심 식사 후로 바꾸신 후 밤에 깊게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식사 간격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식사 사이의 간격이 너무 짧으면 소화기관이 쉴 시간이 없고 너무 길면 과식하게 됩니다. 이상적인 식사 간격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입니다. 육십육 세 박수진 할머니는 아침 일곱 시, 점심 열두 시, 저녁 여섯 시에 식사를 하셔서 각각 다섯 시간씩의 간격을 유지하셨습니다. 이렇게 규칙적인 간격으로 식사를 하신 후 소화가 편해지고 혈당 변화도 안정적이 되었습니다. 약물 복용 시간과 식사 시간의 조화도 중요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다양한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는데 약물마다 식전, 식후, 공복 시 복용 등 다른 조건이 있습니다. 식사 시간을 조절할 때는 이런 약물 복용 시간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칠십삼 세 홍길동 할아버지는 혈압약을 아침 식전에, 당뇨약을 식후에 복용하셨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을 조절할 때 약물 복용 시간도 함께 조정하여 최적의 효과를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식사 속도도 시간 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너무 빨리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되고 소화에도 부담이 됩니다. 한 끼 식사에는 최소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일 세 이순자 할머니는 평소 십 분 만에 식사를 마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천천히 씹어서 먹는 연습을 하신 후 같은 양을 먹어도 포만감이 더 크고 소화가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식사 시간과 건강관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식사 시간을 바꿀 때는 급격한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조정이 필요합니다. 육십사 세 윤미경 할머니의 경우를 보면 처음에는 기존 식사 시간에서 삼십 분씩 앞당기는 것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조금씩 조정하여 한 달 만에 이상적인 시간대에 맞추셨습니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조정하는 이유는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갑작스러운 변화에 적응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너무 급격한 변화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주어 식욕 부진이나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들과의 조화도 중요합니다. 칠십 세 김만수 할아버지는 부인과 함께 식사 시간을 조정하셨는데 처음에는 부인이 왜 갑자기 식사 시간을 바꾸냐며 불편해하셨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설명하고 함께 실천한 결과 두 분 모두 건강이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손자, 손녀와 함께 사는 경우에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아이들의 학교 시간표와 어른들의 건강관리 시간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사회활동과의 조화도 고려해야 합니다. 육십칠 세 조영자 할머니는 동네 경로당에서 점심을 함께 드시는 일이 많았는데 경로당의 점심시간이 오후 한 시 반이어서 고민이 되셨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경로당 가는 날에는 아침을 조금 늦게 드시고 집에서 식사하는 날에는 이상적인 시간에 맞춰 드시는 융통성을 발휘하셨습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팔십 퍼센트 정도만 지켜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오 일 정도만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켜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계절별로 식사 시간을 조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름에는 일출 시간이 빨라서 아침 식사를 조금 앞당기고 겨울에는 일출이 늦어서 조금 늦춰도 됩니다. 자연의 리듬에 맞춰 유연하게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십삼 세 강신의 할머니는 여름에는 아침 일곱 시, 겨울에는 일곱 시 삼십 분에 식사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계절에 맞춰 조정한 결과 연중 일정한 건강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었습니다. 운동 시간과 식사 시간의 조화도 중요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아침에 운동을 하시는데 공복 운동과 식후 운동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육십구 세 박동진 할아버지는 아침 여섯 시에 운동을 하신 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아침 식사를 하셨습니다. 공복 운동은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지만 혈당이 낮은 상태에서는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박동진 할아버지는 운동 전에 바나나 반 개 정도의 가벼운 간식을 드신 후 운동하셨습니다. 반면 오십팔 세 김옥순 할머니는 아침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운동을 하셨습니다. 식후 운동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지만 너무 바로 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시간 간격을 두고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식사 시간 조절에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식욕이 떨어지거나 폭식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우경 할아버지는 스트레스를 받는 날에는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지셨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명상과 심호흡을 식사 전에 하는 습관을 만드셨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식사 시간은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전히 식사를 거르거나 과식하는 것보다는 평소보다 양을 줄이더라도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당뇨병이 있는 칠십이 세 서정호 할아버지는 혈당 측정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식사 시간을 찾아가셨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시간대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다르다는 것을 직접 확인하셨습니다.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나트륨 섭취와 함께 식사 시간도 관리해야 합니다. 늦은 저녁 식사는 혈압을 높일 수 있으므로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육십육 세 홍순덕 할머니는 저녁 식사 시간을 오후 여섯 시로 앞당긴 후 혈압이 안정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소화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규칙적인 식사 시간이 중요합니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경우 공복 시간이 너무 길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육십일 세 장명자 할머니는 위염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킨 후 증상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수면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는 저녁 식사 시간이 특히 중요합니다. 불면증이 있는 육십팔 세 최병철 할아버지는 저녁 식사를 오후 육 시로 앞당기고 잠들기 삼 시간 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습관을 들인 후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외식이나 모임이 있을 때의 대처 방법도 알아두어야 합니다. 완전히 사회적 활동을 포기할 수는 없으므로 융통성 있게 대처하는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칠십 세 안철수 할아버지는 저녁 모임이 있는 날에는 평소보다 점심을 가볍게 드시고 모임에서도 양을 조절하셨습니다. 또한 모임 다음 날에는 더욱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켜서 균형을 맞추셨습니다. 여행이나 외박 시에도 기본적인 원칙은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육십사 세 김영순 할머니는 여행 중에도 아침은 여덟 시 전에, 저녁은 일곱 시 전에 드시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큰 틀에서 시간대를 맞추려고 하셨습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는 어느 정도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특별한 날이 지나면 다시 원래의 패턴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일시적인 변화보다는 장기적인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식사 시간 조절의 효과를 확인하는 방법도 알아두어야 합니다. 체중 변화, 혈압 변화, 혈당 변화, 수면의 질, 소화 상태 등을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칠 세 박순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체중을 재고 일주일에 한 번씩 혈압을 측정하셨습니다. 또한 식사 시간을 조절한 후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간단한 일기를 쓰셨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식사 시간을 찾아가셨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중요합니다. 삼 개월에서 여섯 개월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통해 혈당, 콜레스테롤, 간 기능 등을 확인하고 식사 시간 조절의 효과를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칠십일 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과 함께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점검하면서 더 꾸준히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영양사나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최적의 식사 시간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사 시간 조절의 효과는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최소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는 지켜봐야 하고 완전한 적응에는 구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가 걸릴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이만수 할아버지는 처음 한 달 동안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지만 두 달째부터 체중이 줄기 시작했고 세 달째에는 혈압과 혈당이 개선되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한 결과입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지혜롭습니다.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음식을 제공하면 스스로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식사 시간 조절은 이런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여러 요소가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식사 시간 관리는 비교적 쉽게 실천할 수 있으면서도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합니다. 위 내용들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건강한 식사 시간표를 만들어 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것 자체가 건강을 향한 큰 걸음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 식사 시간 관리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건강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